이제 이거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<laughs> 고민하는 영상을 <laughs> 올렸었는데 지금도 또 테슬라가 지금 조금 많이 떨어졌잖아요.
음. 음. 아, 떨어졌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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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는데 지금 또 고민하시는 분이 계세요.
많이 올랐다가 떨어졌는데. 어,
지금 또 사야 돼. 떨어졌을 때 사야 되나 아니면 떨어졌을 때 지금이라도 팔고 나와야 되나.
음. 음, 그렇지.
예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어, 지난번에 카카오 영상 때도 마찬가지고 테슬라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음. 음.
어차피 성장주고 미래 산업에 투자하는 주식이고 해당 업종에서 이제 일 등을 하고 있는 주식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른 주식에 비해서 성장률이 되게 높아서 어, 겁나기도 하고 또 지금 카카오 살려는 분들도 테슬라 최근에 빠진 것처럼 또 많이 빠지지 않을까라고 고민도 할 것 같고 어, 이럴 때 이제 조금 시간이 길게 그 당시에 고민했을 때의 시기랑 지금이랑 다시 또 한번 비교해 보면 아, 그때 어떻게 했었으면 좋았을 거리라는 거를 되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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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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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
어, 작년 팔월 달에 찍었던 테슬라 영상 때 오백육십삼 퍼센트 와, 이거 정말 미친 수익률이다.
음. 음. 음,
그 당시에 찍을 때도 팔지 말지 고민했었어.
음, 음,
그리고 이제 팔월 달에 액면 분할한다는 얘기 있을 때도 사실은 아, 지금 있는 사람들이 팔아야 될지 액면 분할하는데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또 사야 될지 고민했었는데 지금 수익률을 보면 음, 답이 좀 나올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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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지금 수익률 어떻게 했나요? 그로부터 또 일 년이 지났습니다.
어, 일 년이 지났어요.
네.
어, 리뷰를 해보는 의미에서 보면 어, 지금 천삼백이십 퍼센트.
음, 음. 아, 거기서 또 한, 아니 근데 떨어졌는데 지금 천 아,
음. 그렇죠. 그 전에 올랐을 때는 거의 한 이천 퍼센트 가까이도 갔었어.
아, 아.
갔는데 물론 최고점을 비교해보면 지금 좀 떨어졌기 때문에 그때 팔 거리라고 후회할 수도 있지만 작년에 만약에 팔았더라면 육백 퍼센트인데 이건 천삼백 퍼센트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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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그때보다 지금 이제 제가 샀는 가격이 있다 보니까 이제 수익률은 우리가 실제 주식 오른 것보다 더 크게 나오죠.
음.
더 싸게 샀으니까.
음. 음, 음, 음.
근데 작년에 그때 주식이랑 지금이랑 비교해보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더라고요.
아, 오십 퍼센트 정도.
음, 액면 분할했을 하는데 이슈 있을 때보다 그때도 엄청 고점이라는 얘기들이 많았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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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자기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통해 가지고 말이 많으면서 뭐 비트코인이나 뭐 이런 얘기들이 이미지가 많이 좀 실추되긴 했어요.
음. 어, 그래. 어, 어. 어, 어, 입을 꼬매야 됐었는데 <laughs> 자꾸 그러는 바람에.
<laughs> 어.
네.
어, 근데 뭐 어차피 그 기술력이나 지금까지 모아놨던 어떤 데이터나 앞으로의 미래 산업에 대한 전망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사실은 대단히 좋은 회사는 맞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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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
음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얼마 주고 샀는지, 뭐 언제 샀는지를 한번 찾아봤어요.
음.
음, 그러니까 보니까 처음 샀을 때가 이천십구 년도 구월 달이었어.
음. 아, 모든 역사는 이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.
음, 그러니까 최소한 주식은 한 이, 삼 년은 보유해 봐야, 어, 진짜 얼마까지 오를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어. 음. 음, 음.
그래서 그 당시에 한 사십삼 불 정도 주고 샀는데 지금 육백이십 불 정도 하고 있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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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많이 올랐죠.
많이 올랐네요.
음, 그럼 물론 여러 종목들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이제 수익률이 오른 것들을 보니까 이런 거지.
음. 음.
중간에 잠깐 잠깐씩 투자했다가 이거 아니다 싶어서 손해보고 판 것도 많고 또 지금까지 오래 들고 있었는데 수익률이 뭐 백 퍼센트 안 되고 몇십 프로 정도 수준에 있는 머무는 뭐 주식들도 많아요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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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애들도 많고 맞지?
음, 근데 뭐 여러 가지 주식을 투자해 보다 보니까 아, 이런 주식들은 정말 좀 변동성이 크더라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라는 주식들이 지금 최근에 이제 올렸던 뭐 카카오나 지금 이제 테슬라나 어, 그런 이제 성장주 종목들이 줄 이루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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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지금 주식이 반토막 난다 하더라도 그 전에 사놨는 거에 대한 후회가 없을 정도로 어, 싸게 산 거니까.
음. 음. 음.
그럼 앞으로의 이제 이 년, 삼 년 혹은 뭐 사, 오 년 뒤에 그렇게 성장할 주식들을 좀 찾아보는 게 좋겠죠.
음. 음.
지금이라도 어, 이런 주식을 안 사고 있다면, 안 가지고 있다면 정말 한 주라도, 음, 한 주라도 두 주라도 좀 사서 모아보면 시간이 지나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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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물론 뭐 최근에 한 육 개월 뭐 원래 들어서 테슬라 떨어진 거를 보고 이제 망했다, 어, 투자 안 하길 정말 잘했다, 아, 그때 액면 분할한다고 막 그때 샀으면 어떡할 뻔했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팩트를 보면 어, 그때라도 샀는 게 맞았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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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 그때라도 산 게 맞았고, 그리고 그때 액면 분할했을 때도 사람들이 내 주위에도 테슬라를 엄청 많이 샀었거든.
음. 음, 음.
몇 주씩 뭐 이렇게 샀었는데 결국은 몇 달 안에 다 어, 정리를 했더라고.
음. 음.
너무 이게 무서운 거야.
어. 음.
은행에 정기예금 하더라도 최소한 육 개월, 뭐 일 년, 뭐 삼 년짜리 넣는 사람도 봤어.
음. 음.
어, 어, 십 년짜리, 어, 십 년짜리도 넣었는데 왜 그거는 아무런 생각 없이 잘 기다리면서 <laughs> 주식은 그 몇 달을 못 기다리시는 것 같아.
어떤 상품은 십 년짜리, 저축보험 같은 거 십 년짜리도 하지. 음. 음. 그렇지.
음.
그래서 항상 내가 강조하는 부분인데, 어, 좀 시간에 투자를 좀 많이 하자.
음. 음, 음.
공부하는 데 투자도 하는 것도 중요하고, 어떤 내가 경험하는 데 투자도 많이 하지만, 이 투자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은 쉽게 투자해.
어.
어, 투자할 때 돈은 잘 넣어.
음.
왜냐면 뭐 돈을 벌 것 같으니까.
음, 음, 음.
그리고 뭐 대출을 내서든 빌려서든 뭐 투자는 잘 시작하는데 시간에 대한 투자를 안 해. 내가 이 투자, 이 종목에 대해서 몇 년을 투자할까 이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얼마를 벌 것만 생각해.
음. 음, 음.
어, 그래서 나는 음.
얼마 벌면 먹고 나와야지 뭐 이렇게 늘 생각을 하니까.
그렇지. 난 이 주식한테 몇, 몇 년의 시간을 줘야지, 몇 달의 시간을 줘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는 자세를 한번 길러보면 수익률이 확 달라질 것 같아.
음. 음, 음. 어, 맞아, 맞아.
음, 그래서 공부하는데 투자하는 것만큼이나 어, 그 이상으로 시간에 한번 투자해 보시라.
음, 음, 음,
그래서 지금 우리가 작년에 저작년에 이 년 되는 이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갔으면 그동안에 내가 몇 개는 손해봤더라도 다 커버해 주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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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조금 잘못 선택한 게 있더라도 여러 개 분산해서 투자를 했었으면 잘 투자했는 게 훨씬 더 큰 이득을 남겨둘 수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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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테슬라 같은 경우에 천이백 퍼센트면 내가 투자했는 것 중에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다 날아가서 영 원이 됐더라도 이 테슬라 한 종목 때문에 내 돈은 벌었는 게 되는 거야.
음, 날라가더라도. <laughs> 어, 음, 음, 음,
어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이, 이런 뭐 몇 년이라는 시간을 안 주면 사실 몇 배의 주식 수익률을 보긴 힘들거든.
음, 음,
원래 땅 투자해가지고 왜 돈 많이 번 분들 있는 사람들 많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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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동산, 음,
내 주변에도 한 분 계셔서 얼마 전에 어 일억 주고 산 땅을 삼십억에 팔았다는 거야.
음, 어, 어,
어, 엄청 벌었잖아. 그래서 와, 정말 대단하시면 언제 사셨냐고 물어봤어.
어.
어, 한 이십 년 전에 사셨다. 어, 아이엠에프 때가 이십 년 전 아니, 맞지?
그러니까,
어, 이십 몇 년 전에 사셨다는 거야.
어, 어, 맞네. 어, 진짜 아이엠에프 때 사셨네.
어, 그렇지.
어, 음,
우리는 그런 대박 나는 걸 보면, 와, 정말 부럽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과연 이십 년 동안 그걸 기다릴 수 있냐라는 걸 생각해 봐야 돼.
음, 그러니까, 어, 그렇지.
어, 만약에 지금도 보면 뭐 삼성전자로 뭐 몇백억 벌었다 이런 분들 간혹 티비에 나오잖아.
어,
그분들은 정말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한 사람들이거든.
그렇지.
그 전부터.
개인이, 어, 개인이 그런 분들이 아니야.
음,
부러워 할 만해.
음, 음.
어, 부러워할 만하니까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해보자는 거지.
그렇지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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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오래 기다리기 너무 지루하고 힘들면 우리처럼 중간에 좀 팔더라도 팔고 나중에 조금만 남겨둔 거를 그거는 정말 신경 안 쓰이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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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다 벌어놓은 돈이고 어차피 내가 처음 투자할 때부터 그 돈은 그 돈만큼도 투자 안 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 돈은 기다릴 수 있거든.
음, 음. 맞아.
어, 그러면 뭐 장기로 한 오 년, 십 년도 한번 두고 보고 한번 지켜보자.
음. 음, 음. 그래, 욕심을 버려야 돼. 어, 일단은 원금까지 올랐으면은 그거 빼놓고 그냥 눈 딱 감고 있어야지.
음, 음, 음,
이것도 내 돈인데 이것마저 잃어버리면 어떡하지? 거기에 대한 집착이 이제 생기면 계속 보게 되고, <laughs> 수시로 이걸 켜서 보게 되고, 어, 밤에도 보게 되고, 그러면 이제 아, 몇천 원, 몇만 원 딱 떨어지면은 이제 불안해서 파는 거야.
음, 음. 그렇지. 맞아.
어, 너무 자주 보니까 더 불안한 것 같아.
음. 그렇지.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보는 게 좋은데, 이 심리상 안 볼 수는 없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 어, 맞아, 맞아.
근데 봐도 안 팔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이면 괜찮은 것 같아.
응, 응, 응,
그래서 우리 뭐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한두 주 사서 오래 좀 놔둬버리면, 어, 그거는 나중에 진짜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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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아, 그럼 제가 말씀드려서 두 주씩은 한번 사보자고.
음, 음.
어, 사고 나서 고민하자고.
그렇게 한번 투자해 보시죠.
예. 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음,
저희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올게요.
음, 네.
안녕.